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 오늘은 골프 스윙 궤도 중에 인아웃이 무조건 좋다라고 알고 계신데 인아웃 스윙 궤도 좋죠. 좋은데 무조건 좋을까? 나한테도 맞을까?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인아웃 골프 궤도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세요? 공이 있으면 우리가 목표물이 있어요. 타겟이 있죠. 근데 공과 타겟을 일직선 상으로 연결한 라인을 타겟 라인이라고 부르는데 그 타겟 라인 대비해서 내가 안쪽에서 접근을 했는지 그리고 바깥에서 접근을 했는지 거기에 따라서 먼저 접근하는 거를 앞쪽에다가 붙이는 거예요. 안에서 접근해서 바깥으로 나가면 인아웃, 바깥에서 안으로 오면 아웃인. 저번 시간에 많이 해봤죠? 그럼 인아웃 스윙궤도 오케이, 좋아요. 내가 팔을 몸에서 멀어지게 던지지도 않고 잘 끌고 내려왔다는 거니까 좋아요. 좋은데 인아웃 스윙 궤도가 과연 무조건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나는 인아웃 궤도를 가지고 있으니까 되게 잘 칠 거야. 근데 왜 이렇게 잘 안 맞지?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인아웃 스윙 궤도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 인아웃의 가장 큰 단점, 인아웃 스윙 잘 치면 좋은데 안 맞으면 엄청나게 뒷땅을 유발할 수 있어요. 반대로 아웃인이 심하면 topping이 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죠. 왜냐하면 인아웃이 너무 많이 온다는 건, 너무 많이 안쪽에서 접근을 한다는 건 내 몸이 돌지 못하게 많이 막혀 있다는 뜻이니까 몸이 돌지 못하면 뒷땅이 날 수가 있겠죠. 클럽이 저쪽으로 지나가려는데 내가 막아주면 분명히 방해되는 스윙이겠죠. 클럽 헤드가 타겟 방향으로 공을 치면서 지나가주면 내 몸도 같이 따라서 열어줘야 이 골프채의 진로를 방해하지 않는 효율적인 스윙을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렇게 인아웃 스윙 가장 큰 단점 한 가지 알아봤고요. 또 한 가지, 방금 전에 인아웃을 너무 많이 하면 뒷땅이 나니까 조금 조심하세요 라고 말씀드린 거는 좀 상급자분들, 근데 초중급자분들 아니면 골프는 오래 쳤는데 볼 스트라이킹 자체가 좋지 않아요. 왜냐면 몸통이 좀 약해서 우리 몸과 팔을 연결하는 등 근육이 좀 약해서 클럽이 항상 이렇게 약간 멀어져요. 정말 몸의 근육을 잘 컨트롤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걸 굳이 인아웃 스윙을 만들려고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안으로 들어와야 돼, 안에서 들어와야 돼, 내가 막아야지 스윙을 이렇게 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눈 깜짝할 새에 이 임팩트 존을, 단 한 번밖에 없는 이 임팩트 존을 이렇게 열려서 클럽 페이스가 열어서 지나가 버릴 수가 있어요.
이러면 처음 시작부터 아예 오른쪽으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우리가 어떻게 손쓸 방도가 없는 거예요. 자, 아웃인 궤도가 나와 봐야 이제 끝에서 공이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아가잖아요. 포물선 힘 다 받고 갈 거 다 가고 이제 뚝 떨어지려고 할 때 있죠. 그때 조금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주 아주 약간 조금 저기 약간 엎어치는 것 같은데 살짝 당겨치는 것 같은데 하면 일단은 내 클럽 페이스부터 항상 늘 스퀘어로 맞춘 상태에서 연습을 하세요. 내가 맞을 때 클럽 페이스가 어떨 때는 열려 맞고 어떨 땐 닫혀 맞고 하는데도 그걸 먼저 고치지 않고 궤도를 손을 대려고 하면 정말 걷잡을 수 없어집니다. 이도 저도 안 돼요. 우리가 공을 칠 때 방향을 컨트롤하는 거는 거의 다 이 클럽 페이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냥 무조건 외우세요. 클럽이 지나가는 궤도 이 경로보다 무조건 클럽 페이스가 어느 방향을 향한 채로 맞추느냐, 그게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공은 제가 어디를 타겟으로 정했는지도 모르고 사실은 어떤 방향으로 치려고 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얘는 그냥 정말 솔직하게 내가 어떤 방향으로 향한 상태로 클럽 페이스를 자기를 맞춰뒀는지 자기는 그냥 정직하게 글로 날아갈 뿐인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인아웃 궤도를 만들어야지 라고 해서 이렇게 손등이 계속해서 카메라 방향을 보고 있죠. 이렇게 열려서, 열리면 사실 더 깎일 가능성이 있어요. 열려 맞으면서 그대로 가버리니까 슬라이스 왜 이렇게 심하지? 아, 내가 또 깎아쳤구나. 깎아치지 말라고 여기저기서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더 인아웃 해야지 하면 그 다음 샷은 진짜 말도 안 되게 옆홀로 그냥 곧장 저쪽으로 날아가 버릴 거예요. 그냥 거의 출발하자마자부터. 왜냐면 거의 완전 이렇게 쳐버리니까. 그리고 간혹 가다가 드라이버를 칠 때 이렇게 손을 끌고 와서 인아웃 궤도를 그리라고 했어 라고 생각해버리면 말도 안 되게 이 클럽 toe 쪽에 맞아서 정말 앞에 있는 카메라를 맞출 수 있을 것 같은 정도로 오른쪽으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궤도보다는 임팩트 때 클럽 페이스 방향이 더 중요하다. 자, 그럼 말 나온 김에 열려 맞는 거 어떻게 쉽게 고치냐면요. 이거 되게 간단한 팁인데 손등이 지금 앞에 있는 카메라 있죠. 제가 항상 앞쪽에 카메라가 있는 곳에서 레슨을 하거든요. 이 손등이 카메라를 보지 않고 임팩트 존을 지나면서 그냥 빠르게 손바닥을 봐준다고 생각을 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은 클럽 페이스 맞는 방향이 금세금세 좋아지더라고요. 자, 일단 제가 하나 쳐볼게요. 자, 그리고 프로들도 약간은 깎아치는 경우가 많고요. 근데 프로들의 공은 크게 도망가지 않는 이유가 임팩트 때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임팩트가 되는지 그 양이 조금씩은 바뀔 수 있겠지만 큰 갭이 없어요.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그냥 계속 스퀘어로 맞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정말 많은 공을 치니까 내 리듬, 내 템포에 맞춰서 계속해서 반복된 스윙이 나오니까 그게 가능한 거고, 자, 내가 10개를 쳤는데 10개 다 되게 많은 갭차로 열렸다 닫혔다 혹은 조금 열렸다 많이 열렸다 그런 차이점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궤도를 고칠 때가 아니고 클럽 페이스를 먼저 고쳐야 되니까 이 점 유념하시고요. 자, 오늘 레슨 어떠셨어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저는 또 다음 주에 다른 레슨으로 찾아올 테니까 다음 주에 만나요.